자, 기대하던 합격 통보, 무조건 한 곳에는 무조건 입사를 하셔야 됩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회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A. 연봉은 높아요. 근데 매일 야근하고 주말에도 출근하는 내 삶이 없는 회사. 이게 A고요. B는 워라밸은 좋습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을 받아요. 그래서 비전이 없는 회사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A. 연봉은 높은데 매일 야근하고 주말에도 호출하는 내 삶이 없는 회사를 선택한 청년의 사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연 들어오세요. 톡톡톡.
안녕하세요. 저는 A를 선택한 이십 대 청년입니다. 제 생각에는 일이 많아도 연봉이 높은 쪽이 나을 것 같아요. 제 경우에 사회 초년생 시절 급여가 낮아도 편하고 칼퇴하는 회사가 최고라고 생각했고 첫 입사도 그런 회사에 했습니다. 그런데 월급이 밀리는 경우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 회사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나 제가 언제라도 잘릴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겼죠. 나중엔 아, 내가 이 정도였나 라는 회의감마저 들더라고요. 저희 회사 사장님은 완전 사랑꾼이셨어요. 그 사랑을 왜 직원들을 통해 전달하려고 하시는지 자꾸 개인적인 일로 소환하시고 나중엔 하소연도 하시더라고요. 결국엔 제가 퇴사할 때 마지막 모습도 좋지 않았습니다. 최저시급에 비전도 없는 곳은 편할진 몰라도 업무적으로 배울 게 없고 저 스스로가 바보같이 느껴져요. 저보다 먼저 입사한 선배들도 많이 그만두셨고 그나마 오래된 흔히 고인물이라는 선배는 배울 게 없는 분이셨죠. 어차피 돈을 벌어야 한다면 몸이 힘들어도 좀 더 높은 연봉을 선택하는 게 저에게 보상이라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연을 듣고 제가 든 생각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능력 있으신 분이다. 어, 일단 연봉이 높은 회사가 좋은 것 같아서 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laughs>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셔서 <laughs> 이 어려운 취업 시장에서 일단 멋지다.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뭐 가는 거 아니야? 뭐.
이것도 좀 사치스러운 고민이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두 번째는 이분은 자존감의 얘기도 해주셨어요. 비전 없는 회사에 가니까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좀 설득이 되는데요.
저도 그 포인트에서 하나 발견을 한 게 자존감하고 따라 나오는 단어가 배울 게 있다, 배울 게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개발이나 어떤 내 커리어의 상승 뭐 이런 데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분 같아요.
네, 네.
일단은 음. 배울 게 있을까 없을까? 어, 근데 일단 배울 게 많으면서도 좀 몸은 편하고 싶고 돈도 많이 받고 싶고 요런 지금 함수들을 하나씩 좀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떻게 두 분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상희 씨는?
어, 제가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배울 게 있다, 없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회사에서 조금 업무 이외의 시간이 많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는데, 사회 초년생으로서 들어가게 되면은 일단 업무를 배우는 데 집중하는 시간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사람들을 조금 이제 더 눈여겨보게 되는 뭔가 여유라든지 약간 잔여 시간들이 남다 보니까 어, 저분은 나가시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어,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난 이걸 배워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다 보니까 배울 게 있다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생생한 리뷰네요. 네.
<laughs>
팀장님은 어떠셨어요?
저도 아까 그 청년분의 얘기를 듣고 나서 일단은 결국에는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사람들이 모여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회사는. 그래서 어, 조금 더 같은 생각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가시는 업무를 같이 수행하다 보면 소통이라든지 아니면 배울 것도 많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청년이 말하는 것처럼 실질적으로는 어떤 그 목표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같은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같이 하면 그 회사에서 충분히 꿈과 어떤 목표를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번아웃에는 장사 없다고 생각하는 삼십 대 청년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은 아무 소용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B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전에 일했던 회사는 야근과 주말 출근이 자주 있었어요. 저의 직무 특성상 해외 지사와 회의가 많았는데요. 시차가 달라서 저녁 여섯 시는 퇴근 시간이 아니라 가장 바쁜 시간이었고 회의가 길어지면 다음날 새벽에 퇴근할 때도 있었어요. 나중에는 퇴근하면 씻지도 않고 그대로 잠들기 바빴습니다. 그러던 토요일 오후 퇴근하고 신촌 거리를 지나가다가 제 또래로 보이는 사람들이 서로 웃으면서 얘기하는 모습을 봤는데 갑자기 서글퍼지더라고요. 처음 직장에 입사했을 땐 퇴근하고 자기개발도 하고 주말엔 가족 친구들과 함께 해야지 생각했었는데 결국 저는 대상포진에 공황장애 증상까지 나타났고 돈과 성공보다는 저를 선택해서 퇴사했습니다. 이후 직장은 최저임금이어도 워라밸이 보장되는 곳으로 선택했고 저는 지금 이전 직장에 비해 훨씬 행복합니다.
음, 네, 사연 잘 들어봤습니다. 두 사연을 정리를 해보면 A는 불안정한 회사의 경험을 했던 것 때문에 좀 연봉이 높은 쪽을 선택하겠다 했던 사연이었고, B는 최저임금을 받더라도 좀 내 삶을 꾸려나가는 워라밸을 보장받고 싶다라는 얘기였어요. 자, B 사연 듣고 세 분 어떤 생각 들으셨어요?
다 일단 자기 반대 상황을 선택을 하신 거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 경험에 비추어서.
어, 네.
오, 팀장님 어떠셨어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두 분 다 어, 얘기하는 게 맞아요. 사실은 뭐 각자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음, 그쵸.
근데 이제 저는 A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B 사연을 좀 어, 중심 있게 봤는데 사실은 그 특수하잖아요. 회사가 이제 해외 지사가 있기 때문에 뭐 주말이나 야간에 이제 업무를 했던 부분이라서 아, 일반적인 회사라면 사실은 그런 생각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요즘에는 이제 대부분 다 여섯 시 이후에 개인 사생활이 보장되는 거기 때문에 워라밸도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이제 아, 그와 반면에 본인의 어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목표라든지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뭐 A라는 회사, B라는 회사 어느 게 중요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목표를 위해서는 각자 개인이 선택하기 나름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음.
우리 상희 씨는요, 어떤 생각 드셨어요?
어, 이게 제가 예전에 무역회사에 다닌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어, 저희 팀은 아니었지만 이제 다른 팀 분들이 이제 미국 쪽, 이제 아메리카 쪽이랑 하시다 보니까 시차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리님 한 분이 일을 하시는데 너무 오랫동안 회사에 계시고 제가 열 시에 퇴근을 해도 그분은 뭐 두 시, 세 시 이렇게 퇴근을 하시는 등의 약간 그런, 네, 그런 거 보면서 좀 굉장히 많이 건강이 안 좋아지시는 거 보고 아, 이런 부분에서 조금 개인적인 발전도 되게 중요하지만
사람을 잡네, 잡아 그냥.
네.
어떻게 보면은 개인 시간 이런 것도 이제 한 사람의 그런 사람으로서 이게 추구해야 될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사실은 그 일을 내가 얼마나 하고 싶은지에 달린 것 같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예전에 뉴스를 진행을 했었는데 집에 가는 길에도 속보 터졌으니까 네가 다시 와줘야겠어. 지금 후배밖에 안 남아있어. 그러면 다시 돌아가는 거거든요. 차는 없으니까 발로 빨리 걸어서 <laughs> 뛰어서 다시 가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그게 싫지 않았어요. 아, 워라밸이 무슨 이 모양이냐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얼마나 내가 그 일에 좀 몰두하고 있는지 하고 싶은지 거기에 따라 달린 것 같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이분한테 뭐 조언을 드릴 수는 없지만은 말씀하신 내용에 빗대어서 도움이 되는 팁 하나를 드리자면은 퇴근하고 신촌 가지 마세요. 네. 거기 다 행복해, 그쪽 사람들은. 그러니까 퇴근하시고 저희 여의도 같은 데 가시면은 다 같이 우울합니다.
아, 조심해야 되는 구역들이 있죠. 아.
네, 다 같이 우울해요. 여의도를 가세요, 여의도를.
와, 이건 정말
네.
네.
진짜다.
아, 꿀팁입니다.
<laughs> 진짜 꿀팁이었다.
네.
<laughs> 아니, 그럼 이제 진짜 꿀팁 좀 들어볼게요. 이번 사연들과 관련해서 좀 제도적으로, 정책적으로 받을 수 있는 도움이 있을까요, 팀장님?
청년들 고민들이 참 워라밸이나 뭐 임금이나 둘 다 포기할 수 없는 그 동전의 양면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이런 이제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킬 수 있도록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에 어, 가서 일을 할 경우에 어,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는 제도가 있죠. 그래서 이 년 이후에 어, 천이백만 원이라는 뭐 플러스 알파 이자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목돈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워라밸이 좋은 기업에 있더라도 그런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어, 그런 제도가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우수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청년 친화적인 기업들을 일 년에 한 번씩 선발을 하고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좋아하는 임금 분야와 그다음에 일생활 워라밸이죠. 일생활 균형 분야와 그다음에 내가 끝까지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고용안정 분야, 이 세 개 분야를 선정을 해서 매년 약 한 이천 개의 중소기업들을 선정을 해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 정책이나 아니면 그런 청년 친화적인 중소기업들을 어, 알아보기 위해서는 온라인 청년센터에 오시면, 홈페이지에 오시면 그런 중요한 정보들을 어, 다양하고 나에게 맞는 정책이라든지 나에게 맞는 기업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 네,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연 보내주신 사연자분을 비롯해서 또 비슷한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다양한 도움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밸런스게임 투표 결과가 저는 가장 <laughs> 궁금하거든요. 석일님 알려주세요.
네, 밸런스게임 투표 총 천 명이 함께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A. 연봉은 높지만 매일 야근 주말 호출 내 삶 없는 회사가 오십칠 점 팔 퍼센트. B. 워라밸은 좋지만 최저임금 비전 없는 회사가 사십이 점 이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약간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지만 비등비등합니다. 생각보다 차이가 엄청나게 나지는 않았어요.
그러게요.
약간 더 일을 더하고 돈을 더 받는 방향으로 어, 뽑아주신 분들이 절반이 약간 넘는 정도입니다.
오, 여러분 생각과 같으시네요, 다들.
네.
비슷하게 하시네요. 어.
요거에 대해서 그 상희님하고 선택을 똑같이 하신 거잖아요.
네네.
요 비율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어, 이제 개인의 가치관 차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밸런스 게임처럼 이제 취향 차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가치관의 차이인 것 같아요. 개인의 시간이 좀 더 필요한 사람들이랑 그리고 이제 경력을 쌓아서 좀 더 높게 올라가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또는 경제적인 안정, 약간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의 차이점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각자의 선택이 어, 이제 개인의 그런 심신 안정의 기초 같은 게 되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완벽한 정리다.
좋다.
최고였다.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
네.
이상한 거 아니다. 내가 선택한 게 잘못된 게 아니다.
네.
예, 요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이 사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A와 B 중에 어디에 더 공감하시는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선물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담과 다양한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주세요.